잘 보이죠? 준비 하나도 안 하고 지금 치트 엔진만 가지고 음, 조작을 해보려고 합니다만 꺼버렸네, 실수로. 다시 키면 되죠. 음, 가라. 오, 소리 크다. 소리 크다. 두둥 둥 두둥 두둥. Cheat Engine 키고 맘에 어, 키를 바꿨었는데 음, 바꾼 걸 적용이 잘 되네요. 에리. 역시 에리입니다. 이제 가장 간단한 것부터 해야겠죠? 가장 간단한 것부터 어, 폭탄 값을 스캔을 하는 거예요. 폭탄을 하나 써주고, 음, 이거 이렇게 안 되면은 어, 안 될 수가 있어요. 가끔 안 되면은 이거를 음, 얼로 해놓고 하면은 무조건 됩니다. 밖에 <laughs> Cheat Engine 쓰니까 불안정해져서 폭탄 쓰고 이제 여덟 개, 어? 어, 일곱 개. 왜 안 뜨니? 안 뜨면은 바이트로 해놓고. 아, 잠깐만, 이거 잘못 켰네요. 아닌가? 육십사 비트로 켜야 되는데, 치트 엔진을. 치트 엔진 육십사 비트, 지금 맘에 육십사 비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왜 두 개가 있니? 이거 끄고. 아, 배경음악이 제 마음을 급하게 함. 빠바바 빠바바바. 한 여섯 개. 어, 여섯 개. 여섯 개. 이 둘 중에 하나예요. 이 둘 중에 하나인데 뭘까요? 한 이십으로 바꿔볼까? 어, 폭탄이 바뀌었죠. 이거 폭탄인데 이 바이트니까 최대값이 아무래도 이백오십오? 한 자릿수밖에 표현을 못하네요. 그렇군.
이게 가, 가장 간단한 거죠. 음, 이 값 바꾸는 거는 너무 간단해요. 이건 cheat 쓰는 게 아니고 핵, 지금 cheat 쓴다기보다 cheat engine으로 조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맘의 전용 cheat 그런 건 안 쓰고. 이게 폭탄이 떨어지는 것도 이게 안 떨어지게 할 수 있을 거예요. 간단하게. 이거를 켜놓고 어, 뭐 이건 많이 설명드렸죠. Find out what write to this address 그거. 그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음, injection 해가지고 폭탄 이 address가 이거일 때 값이 안 바뀌게 하는 거예요. 그건 많이 보여, 보여드렸었는데 값이 안 바뀌는 거는 뭐 스타크래프트 원에서 체력 안 바뀌는 거랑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돼요. Auto assembly였나? 그래서 여기다가 어, 어, code injection, code injection으로 <laughs> 시간이 없다고 하는데 그냥 시간 주, 시간 떨어져서 죽어줍시다. 시간 떨어지는 거 처음 보죠? 저도 처음 봐요. 어, push 에이에이치 에이엘 A 뭐지? push 에이디, 에이디 명령어가 이게 어, 레지스터를 다 저장을 해두는 거예요. 팝은 거꾸로 하고요. 그래서 C, 씨엠피 알디엑스랑 이거 주소 죽었죠? 그냥 죽으래. 비교를 해서 같으면, 같으면, 음, 핵, 핵 부분으로 넘어가는 건데 이 핵 부분이라는 걸 표시하기 위해 라벨, 라벨을 핵으로 주는 거예요. 핵. 그리고, 어, 핵 부분일 때는 이거 무브를 안 하는 거죠. 뭐래? 삼 번 줄에 이상이 생겼다고?
아, 아 이거 두 번 썼다고 지금 이러는데 지워줍시다. 피씨에이디 뭐야? 에, 이거 없다고요? 저번에 뭘 했었지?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이 부분 딱히 레지스터 값을 안 바꾸기 때문에. 아, 이것도 안 돼? 그럼 이렇게 망함, 이렇게 망함. 리눅스 해줘요? 네, 이따가 할게요. 롬 파일은 힘들구만요. 음, 드르르든 뜬 뜨든 뜨든. 에리. 또다시 이제 맘에 불러서 바이트로 폭탄 값을 스캔, 폭탄 하나를 던지고 폭탄 줄어든 값을 스캔. 그리고 어, 아까 아래 거였어요. 그래서 아래 거 폭탄 값을 최대로 올리고 액티브를 하면 이게 안 줄겠죠? 음, 어, 안 주네요. 그래서 무한 폭탄인데, 우선 폭탄은, 폭탄은 뭐 그렇다 치고, 이거, 이거 헤비 머신건의 데미지를 올릴 수 있으면은 아무래도 최강 사기캐가 되겠죠. 그거를 어떻게 할 수, 할 수 있을까요? 음, 또 안 튕겼으면 좋겠는데, 메모리, 이거 메모리 변경하면 그건 튕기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메모리 변경한 건 튕기는 것 같, 그 명령어 수정한 건 튕기는 것 같고요. 데이터를 바꿔야겠어요. 음, 일단 이거 헤비 머신건 개수를 얻어오면은, 음, 될 것 같은데, 사 바이트려나? 또 이 바이트려나? 이백오십오가 최고인가? 미, 최고인가요? 그럼 모르겠는데 이백오십오가 최고는 아닌 것 같은데.
백칠십구로 줄은 게 있을까? 이게 아까랑 똑같은 방식으로. 음, 또 줄었네요. 그러면은 이번에도 아래 거일까요? 이백오십오. 바뀌었죠. 이것도 무한헤비인데 이거는, 어, 헤비머신건이 공격력이 약해가지고 무한이어봤자 별로 이렇게 도움이 안 되거든요. 이걸 공격력을 높일 수가 있을 건데 어디선가. 어, 아유, 아, 모든 무기가 다 뭐 무한이 되네요 지금. 음, 펑펑펑펑펑펑펑펑 펑펑펑펑펑펑 펑펑펑펑. 이래서 뭐 색다른 재미가 없는데. 이동속도 증가? 아, 이동속도 증가? 스피드 핵이란 게 있거든요. 될까요 이거? 근데 이건 뭐 게임 속도 증가하는 거랑 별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게임 내에 그 빠르게 하는 거 있잖아요. 네, 이건 별로 메리트가 없어요. 그러게. 음, 이동 속도는 어떻게 구해야 될까요? 이거 어떻게 구해야 되지? 음, 캐릭터 위치, 캐릭터 위치를 잡아올 수가 있을 거예요 아마도. New로 해가지고, 어, 언노운을 스캔하고 오른쪽으로 가면 아무래도 값이 증가하는 거라고 믿어보고 지금 찍어볼게요. 그래서 increased value, next, 그리고 안 바뀌는 값들 unchanged value. 캐릭터 가만히 있기 때문에 값이 바뀌면은 다 이거는 캐릭터 위치가 아니겠죠? 음, 사 바이트려나? 네, 방송 언제까지 할 거냐고요? 글쎄요. 저는 방송 종료하고 싶으면 그때 종료하고 즉흥적이에요. 음, 이제 딱히 바뀌는 값들은 다 걸러낸 것 같으니까 왼쪽으로 이동을 하고 값이 줄어드는 거, 줄어드는 거, decreased value, next scan, 고 증가하는 걸로, 음, increased value 이런 식으로 노가다. 음, decreased value, Increased value. 그래서 이 값을 바꾸는 데가 캐릭터 위치 값이 어딘가 있을 텐데 그 값을 바꾸는 곳이 이제 캐릭터 스피드가 될 거예요. 음, unchanged. 이제 백 단위 아래로 이제 바뀌었네요. 이 노가다, 노가다성이 좀 짙죠. 음, 그래서 만 개에서 이렇게 줄였다는 게 의미가 있는 거죠. 제대로 했었나? 이거 실수로, 예, 값 체크 한번 잘못하면은 그동안 했던 거 다 날아가는 거죠. 음, decrease, increase. 딱히 안 바뀌네요, 값이. 값이 안 바뀌어요, 딱히. 음. 이전 값하고 비교를 해서 크게 차이가 안 나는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아마도. 그거, 그거가 그 녀석이 정답이겠죠? 이거 삼십 개 얼마밖에 안 되는데. 예. 또 윙 윙 한다. 아이고. 아, 탐정놀이 하는 기분이네. 뭐 어떤 값일까? 한번 죽자. 이 녀석인가요? 이 녀석? 지금 이게 삼백사십오, 삼백사십오로 바꿔볼게요. 아닌가? 아니네, 이거 아니네. 죽어라. 네, 값은 바뀌는데, 값은 바뀌는데 그래도 메모리 공간이 바뀌진 않을 거라고 지금 믿거든요. 이 녀석인가 그럼? 지금 삼백이십 안 바뀌네 이것도. 네. 음, 캐릭터 위치 지금 이공오사, 이공오육, 어, 이공공공 이것도 아니고 삼십구 개인데 서른아홉 개인데, 아, 아, 고정해보라고? 그것도 좋은 아이디어네요. 그것도 좋은 아이디어, 아이디어네요. 다 추가, 추가해서 다 고정을 해보라는 거죠. 움직여지냐 안 움직여지냐? 그래요. 님 말이 맞았어요. 이 중에 하나 값이 있습니다. 네, 이제 캐릭터 지랄하기 시작했습니다. 보면은 이 중에 하나 있어요. 자, 하나씩 풀면서 범인을 찾아오겠습니다. 자, 게임을 시작하지. 하나씩 풀면서 네가, 어, 이 생추를 멈출 때, 음, 그 푼 녀석이 범인이다. 어, 찾았습니다. 예, 이 녀석. 이 녀석이 범인인데 이렇게 다 죽으면 어떡하니? 하, 죽었어. 죽었어. 다시 살아. 아, 지금 X값만 고정이 된 게 아니라 Y값도 고정이 돼가지고 지금 계속 물로 빠지죠. 바닥을 못 짚어요. 지금 얘한테는 바닥의 개념이 없습니다. 음, 이게 바닥 뭐지? 뭐 어디 있는 거야 지금? 어, 그런데 X, Y 값이 다 그건 같은데 얘를 위로 올려보내고 싶어요. 위로. 위로 올려, 올려보내려면 이, 이건가요? 이거? 이거를 오십으로 바꾸면 되나? 어, 얘를 점프를 힘껏 점프 시켜볼게요. 팔십? 어, 팔십은 부족하고 백. 아니, 이백, 이백. 삼백, 삼백. 삼백 너무 높나? 이백. 아, 올라갔다. 올라갔다. 이 위에 올라갔어요. 올라갔다. 아, <laughs> 뭐 올라가기만 했지. 올라가기만 했잖아, 지금. 엑스와이 값을 찾았어요. 그래서 어쨌든. 에이, 지금 게임을 하자고 지금 이걸 하고 있는 게 아니라서. 음, 음흠. 공중부양을 하도록 만들어 볼까요? 이거 핵 만들 수 있겠는데, 공중부양 핵. 이거 메모리 값이 계속 바뀌는지 아닌지 모르겠네요.
음, 무적도 만들어 볼까? 네, 공중부양이나 해보라고 할까, 할까요? <laughs> 그래요? 아, 그러면 자체 하드 모드로 하죠. 자, 자체 하드 모드 어때요? 음, 어, 어, 뭐야, 물에 빠지잖아? 뭔가 이거 있나요? 아, 이 값은 참 특이해. <laughs> 자체 하드 모드 됐어. 자, 어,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뭔가 있을 텐데. 아, 그렇게 해봐야 되나요? 그럼 무적으로 만드는 그런 게 있으면 되겠네요. 음, 무적이 뭐가 있을까? 음, 폭탄 맞아라. 내 폭탄은 무한개. 아니 뭐, 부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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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악. 아, 이 상태로는 뭔가 분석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한 번에 여러 개 나가게? 아, 그런 것도 할 수 있을까? 그런 것도 할 수 있을까요? 이 주음량 이거 왜 나오는 거지? 뭐 자- 뭔가 키를 잘못 눌렀는데 이 총알 개수도 최대, 최대 개수가 있잖아요? 그걸 능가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걸로 데미지 극대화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연사 설정 켜기. 응? 이 뭐지 이거? 연사 지연? 이거 하면 자동으로 연사되나? Auto shot? Auto shot. Auto fire가 있죠? 있죠? 있을 텐 있었는데. 어, 이거 키를 P?
아니야. P는 다른 키로 돼 있어서 안 되는군요. B. 음, 하여튼 총알 개수, 아, 유도미사일을 무제한으로. 음, 이것도 폭탄이 두 개가 최대인데, 이것도, 어, 어쩜 폭탄이 제일 세니까 폭탄으로, 어, 피하면 일시정지가 되잖아요. 이걸로 폭탄 한 개 하고 일시정지하고 값 일을 스캔 하고, 음, 풀고, 풀고 영 스캔 하고, 어, 폭탄 한, 두 개 발사하고 정지하고 이 스캔 하고, 음, 풀고 다 터지면 영 스캔, 영 스캔 하고, 음, 폭탄 하나 발사하고 일 스캔하고, 음, 어, 풀고 영, 음, 영 스캔 하고 이백사십오 개나 있는데 이하고 이 스캔하고, 어, 다시 영 스캔 하고 발사된 지금 숫자를 스캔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스캔하고, 음, 벙 하면, 어, 일을 스캔. 근데 이백사십오 개나 되네? 이거 언제 다죠? 음, 이백사십오 개나 되네요? 왜 이렇게 많지? 영, 영, 영일 때, 일일 때, 이일 때 다 했는데 이거 이일 때 다 이가 된단 말이에요? 이일 때? 뭐야, 삼도 있네? 이, 영으로 고정시켜놓고, 어, 됐어. 무한폭탄 됐습니다. 무한폭, 무한폭탄이 됐습니다. 폭탄은 동시에 두 개밖에 발사를 못하지만은 지금 저는 여러 개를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극딜, 최강 극딜. 이걸로 저는 이 세계를 재패, 재배할 수, 뭐야, 뭐라는, 뭐라는겨? 하여튼 정복했어요, 정복. 이거, 이거 이길 수 없어, 아무도. 하늘에서 비가 온다. 수십 개의 폭탄의 비가.
네, 지금 이게 뭔, 뭔 원리냐면은 공중에 있는 폭탄의 개수를 저장을 해놓은 거죠. 허, 죽었어. 괜찮아. 괜찮습니다. 왜냐면 저는 이거 폭탄 보여주려고 온, 거- 온 거기 때문에. 자, 무한개 폭탄. 폭탄 무한개 빵빵빵. 빵빵빵. 빵빵. 컨트롤 그런 거 없습니다. 음, 컨트롤이 뭐예요? 먹는 거예요? 그냥 저는 날뛰면서 폭탄만 쏠 거예요. 이 점프력도 어딘가에 수치가 제한이 있을 거예요. 그냥 점프력을 좀 더 올렸으면 좋겠어요. 폭탄 마음껏 쓰게 한 화면 위까지만 올라갔으면. 음, 아, 맘모스요? 뭐야? 아, 뭐야, 왜 맘모스 못 가? 왜 맘모스 못 가? 아, 이럴 수가. 점프력 너무 낮아요. 이거 폭탄으로 위에 있는 헬기 정도는 그냥 제자리에서 점프해가지고 날려야 되는데. 이것도 동시에 두 개밖에 못 쓰잖아요? 이것도 음, 무한개인데 이것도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려나? 어, 이거는 얘네요. 어, 이건 얘네. 잘 만났다. 아닌가? 아닌데. 음, 이 점프도 음, 보면은 뭐가 점프였나? 똥값이 점프였죠? 이게 점프인가? 날뛰자. 폭탄 먹자. 폭탄에, 배꼽에 폭탄을 넣어줍니다. 구구구구구 맛있쩡.
펑펑펑펑펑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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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펑펑펑펑펑. 그냥 음 여기서는 뭔가를 Cheat Engine으로 뭔가를 더 연구할 수 없으니까 일단 깨보고, 아, 이 값으로 뭔가 점프를 점프 값을 늘릴 수가 있을 것 같은 생각? 총이 더 빨리 깨져요? 그렇구나.